오늘은 사무엘상 12장입니다. 이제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계속 왕을 구한 이스라엘에게 다음과 같이 경고합니다. 너희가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의 너희를 치러 옴을 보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실지라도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도다. 이제 너희의 구한 왕, 너희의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느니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좇으면 좋으리라마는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열조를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왕이심에도 인간 가운데 왕을 구한 것부터가 큰 잘못이며 만약 그 왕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그 명령을 거역하면 그리고 그 증거로 그날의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은 크게 두려워하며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에 사무엘은 오직 너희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라고 말하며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좇지 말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깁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눈앞의 싸움에서 인간을 믿고 인간을 의지하기 쉽지만 인간들은 결코 우리를 구원할 수 없으므로 그 모든 기대는 헛된 것입니다. 나라뿐 아니라 개인의 삶에서 사람이 왕이 될 때 그 믿음은 우리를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이 됩니다. 나를 구원하고 나를 도울 자로 인간을 선택하고 인간에게 의지할 때 우리의 삶은 실패입니다. 나라를 구할 자가 왕이며 내 삶을 구할 자가 사람이라고 생각할 때 그 인생은 실패입니다. 하나님은 왕을 구하는 이스라엘에게 왕을 허락하고 혹시나 그 왕이 여호와를 경외하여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길로 인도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왕으로 세운 사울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게 되자 그 왕은 되려 고통이 됩니다. 우리의 구원은 인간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내 보기에 좋은 사람이 나를 구원할 거라는 생각은 착각입니다. 인간적으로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삶을 사는 사람은 결국 우리에게 고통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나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삶을 살 때 누군가에게 고통이 될 것입니다.
매일 우리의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선택할 때 나와 내 가정과 또 내가 속한 공동체의 구원이 있습니다. 저 사람이 변하길 기대하고 저 자식이 변하길 기대하고 저 성도가 변하길 기대할 때 그 가정과 그 공동체는 점점 더 깊은 늪으로 빠지게 될 것입니다.